여러분, 얼마 전에 민주당 계열의 비례정당 모임을 혹시 보셨어요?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을 보셨습니까? 그 사람들이 국민의 표를 도둑질해서 다가오는 4월에 국회를 장악해서 입법 독재하는 것을 우리 두고 볼 겁니까? 아무리 뻔뻔한 민주당이라고 해도 자기 이름으로는 내세울 수 없는 종북, 위헌, 통진당 세력들, 조국 같은 부패 세력들, 이 나라의 뒤에서 마치 자기들이 원로원인 양 좌파 정당을 좌지우지했던 소위 그런 원로 세력들, 이 세력들이 자기 지분 나눠 먹기로 감옥 가기 싫은 이재명과 야합해서 비례정당을 만들어서 비례의석을 모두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결연하고 절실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이 국민의 미래를 통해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우리 국민의 힘이 우리 국민의 힘의 이름으로 제시해도 전혀 부끄럽지 않을 사람들만을 정말 사심 없이 엄선해서 국민들께 제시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외부적 영향이 없을 겁니다. 저도 단 한 명도 제가 아는 사람 밀어넣지 않을 겁니다. 대신 누구라도 사심 있는 생각으로 밀어들어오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라도 제가 막겠습니다.
내로남불, 오만과 독선의 거대 야당의 횡포에도 대한민국 번영을 위한 미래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계시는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 국민의 미래의 선거운동을 제일 앞장서서 하게 될 한동훈입니다. 저는 처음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오게 될 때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입법부에 진출해서 국민을 위한 입법활동을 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승리의 길, 몇 달의 앞길을 생각해 볼 때 저는 이런 상황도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그간의 행태를 볼 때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불출마했습니다. 그 불출마 이유 중에서 오늘 이 국민의 미래를 제가 앞장서서 그 선거운동과 승리의 길에 함께 하겠다는 이유도 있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민주당 계열의 비례정당 모임을 혹시 보셨어요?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을 보셨습니까? 그 사람들이 국민의 표를 도둑질해서 다가오는 4월에 국회를 장악해서 입법 독재하는 것을 우리 두고 볼 겁니까? 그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 말고 있습니까? 우리 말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국민의 미래를 창당하게 된 겁니다. 아무리 뻔뻔한 민주당이라고 해도 자기 이름으로는 내세울 수 없는 종북 위헌 통진당 세력들, 조국 같은 부패 세력들, 이 나라의 뒤에서 마치 자기들이 원로원인 양 좌파 정당을 좌지우지했던 소위 그런 원로 세력들, 이 세력들이 자기 지분 나눠 먹기로 감옥 가기 싫은 이재명과 야합해서 비례정당을 만들어서 비례의석을 모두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걸 막을 세력은 누가 있습니까? 그거 우리가 두고 봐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걸 막아야만 대한민국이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결연하고 절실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그걸 막지 못하면 나라가 망할 겁니다. 지난 몇 년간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세상이 될 겁니다. 우리를 지지하는 국민들께서 정말 우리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다 이뻐서 우리를 지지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니면 그걸 막을 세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책임감을 느낍시다. 사명감을 느낍시다. 반드시 이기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민의 미래, 사실 국민의 힘이란 말은 국민의 힘을 어떻게 써야 합니까? 권력을 어떻게 써야 합니까? 국민의 미래를 위해 써야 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미래는 국민의 힘이 지향하는 바입니다. 사실상 다른 말이 아니죠. 우리는 이 국민의 미래를 통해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우리 국민의 힘이 우리 국민의 힘의 이름으로 제시해도 전혀 부끄럽지 않을 사람들만을 정말 사심 없이 엄선해서 국민들께 제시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외부적 영향이 없을 겁니다. 저도 단 한 명도 제가 아는 사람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대신 누구라도 사심 있는 생각으로 밀어들어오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라도 제가 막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국민이 원하는 길이고 그게 우리가 이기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그리고 누구보다도 국민들의 눈치를 보는 정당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말 사랑받고 싶고 정말 선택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우리 목련이 피는 4월 10일까지 딱 그것만 생각합시다. 그것만 생각하면 이깁니다. 상대편은 자기들 감옥 가지 않을 생각, 어떻게 이권을 나눠 먹을 생각, 어떻게 나라를 망칠 생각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릅니다. 뭡니까? 각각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철학들이 조금씩 다를지는 모릅니다. 잠깐 접어둡시다. 그런 거 생각하기에는 지금 우리가 너무 절실하고 우리가 아직 지고 있습니다. 절실하게 국민의 마음이 드는 언행을 합시다. 국민의 사랑을 받읍시다. 그래서 진짜 4월 10일 날 목련이 필 때 정말 국민을 위한 승리를 합시다. 그래서 4월 10일이 지난 후에 바로 이 자리에서 바로 이 멤버로 다시 모여서 우리가 정말 잘했구나, 우리가 정말 국민의 사랑을 받았구나 하는 얘기를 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대견스럽게 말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서는 길은 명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돌아갑니다. 지난번에 민주당 계열의 비례정당 창당할 때 사진들을 보십시오. 면면들이 끔찍하고 화려합니다. 그 사람들이 서로 악수를 잡고 손에 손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식의 이익 나눠먹기가 아니라 나라를 지키고 동료 시민의 삶을 낫게 하겠다는 너무나도 선명한, 누구에게 얘기해도 창피하지 않은 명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모두 사심을 버리고 모두 발벗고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을 보니까 더 제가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눈빛을 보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열심히 하고 계시고 진짜 저만 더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반성을 합니다. 고맙습니다.